아, 질문 있으시네요. Deliveroo 인수를 한다면은 대시와의 의미 있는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인가? 네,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음, 제 우선은 이제 대시가 어, 계속해가지고 플랫폼을 성장시켜온 그런 이제 노하우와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그걸 활용해가지고 이제 다른 지역에도 확장을 해나가는 그런 국면이니까, 그리고 이제 실제로 Wolt의 매출이 좀 더 경쟁사 대비해가지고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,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점을 보게 되면은 Deliveroo도 이제 지금 약간 제한적인 그런 성장 때문에 이제 그 엠앤에이를 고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, 이제 그런 이제 정체된 성장이 더 이제 음, 가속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보시게 되면은 Deliveroo 같은 경우에 좀 이제 자금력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인수를, 그러니까 엠앤에이를 추진하게 된 그런 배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어, 대시는 이제 지금 막대한 현금을 창출해 나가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보면은 자사주 매입도 이제 그 오십억 불이었나요? 그렇게 이제 많은 그 자사주를 매입해 나가고 있는데, 그런 걸 보게 되면은 이제 Deliveroo 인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국가들에서 적극적으로 마케팅도 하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인프라 투자 같은 거를 이어가게 되면서 성장률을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답변이 됐나요? 네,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프랜차이즈하고 이미 이제 음, 그 제휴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엠오유나 아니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그 협력을 해 나가겠다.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도미노나 아니면은 뭐 월마트 같은 기업들하고 이제 협업을 하기로 했는데, 그런 그 이제 프랜차이즈에 있어가지고 이제 미국에서만 그런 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의 그런 그 유통 플랫폼들, 아, 유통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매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, 이제 그런 협업 효과를 더 이제 확대해 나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Deliveroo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협업이 잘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협업이 안 되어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들과 프랜차이즈들하고는 이제 협업이 추가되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고, 그다음에 그렇게 이제 그 파이가 커지게 되면은 그런 프랜차이즈들도 이제 영국 시장 아니면은 이제 대시가 진출해 있는 그런 시장에 있어가지고 더 이제 그 진출이 용이하게 되는 거니까, 그렇게 되면은 이제 대시하고 협업을 추구할 그런 그 글로벌 유통사들도 더 늘어나게 되는 효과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좋은 그런 사업 기회가 많이 발생하게 되니까 이제 대시는 정말 큰 시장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 거고, 그런 거대 사업자가 되게 되면은 더 이제 이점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이걸로 대시에 대한 그 발표하고 큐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